지난주에는 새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어떻게 시험을 받는지 또 왜 시험을 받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새에게 새로운 노래를 부르게 하기 위해서는 새장에 가두고 어두운 천으로 덮은 후에 새 노래만을 계속 들려주면 일정한 시간이 지난 후에 그 노래를 완전히 익힌다고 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시련은 하나님께서 그 시련을 겪은 자들만이 부를 수 있는 새 노래를 하늘에서 부르게 하기 위한 것임을 지난주 교과를 통해 공부했습니다. 제사 과 이번 주 교과의 제목은 재련자의 얼굴이 보일 때까지입니다. 기억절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번 주 기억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어떻게 우리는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이번 주 교과는 우리가 경험하는 어려움과 시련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요소임을 알려줍니다. 시련의 목적과 그 결과, 또한 우리는 혼자가 아닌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성장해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입니다. 시련의 목적 중 하나는 우리 안에 있는 훼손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점점 없어지게 합니다. 시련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는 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비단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온 우주의 거민들에게 창조해 주신 하나님을 멀리 할 때와 가까이 할 때 피조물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교훈을 깨닫게 합니다. 둘째 날입니다. 매우 뜨거운 용광로를 거친 후에야 순금이 나오듯이 시련의 불은 우리를 매우 곤혹스럽게 하지만 우리를 정금으로 만드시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시련의 두 번째 목적입니다. 욥의 말처럼 우리를 단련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그 시련을 통해 불순물을 제거하고 정금이 되어 나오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성품은 가장 어려운 시련에서 드러나고 또한 그 시련에 의해 다듬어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날입니다. 그러면 이런 고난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품성이 개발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주신 마지막 말씀 중 하나는 항상 기름을 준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열처녀의 비유에 나오는 기름은 일차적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을 의미하지만 성령의 역사를 통해 변화된 우리 각자의 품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품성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을 수도 없는 오직 자신만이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이웃들에게 선한 행위를 함으로 우리의 품성은 변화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시련과 고난의 또 하나의 결과는 마지막 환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지혜 있는 자는 환난이 다가오고 있음을 이해하고 그것을 위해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야곱의 환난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 현재 우리가 당하는 시련과 고통은 그것을 이길 힘을 우리에게 줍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끝으로 우리는 이런 시련과 어려움을 혼자 당하도록 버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천사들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 격려와 지지를 얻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품성 개발은 우리가 서로 교제하며 함께 일할 때 일어나게 됩니다. 때로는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은혜와 친절을 베푸는 것을 통해 우리의 품성은 정결해집니다. 와인 여사는 죽는다는 것은 엄숙한 일이다. 그러나 산다는 것은 더욱 엄숙한 일이다. 죽음은 육체를 분해시키지만 품성은 변화시키지 않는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우리의 품성을 변화시키지 않는다. 그것은 오로지 품성을 영원히 변화되지 못하도록 고정시킬 뿐이다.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을 힘입어 우리의 품성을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시련을 통해서 혹은 우리가 경험하는 기쁜 일들을 통해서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번 한 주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한 걸음 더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감사합니다.